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기억이 났는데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다 알죠. 그렇죠? 얼굴도 알고 뭐 하는 분인지 다 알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를 모르죠. 이런 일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도 일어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은 나를 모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고 자기의 믿음을 늘 점검해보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될 때죠. 그리고 특별히 지금 이 시대에는 마지막 시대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여러 가지 증상과 이런 어떤 이 지구에 일어나는 일들을 봐서라도 이제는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을 살고 있구나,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성경에 보면요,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는데 그 해와 달과 별들을 왜 만드셨냐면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어떤 그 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어떤 계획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만들으셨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언젠가는 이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데, 여러분 주님이 오신다라는 건요, 대한민국 사람만 알면 안 되겠죠. 그렇죠? 주님이 오신다라는 거는 지구에 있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아야 되는 얘기예요. 동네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한 나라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전 세계 사람들이 동일하게 알려면 어떤 도구를 써야 될까요? 하늘의 별과 달과 해, 이런 도구를 쓸 때 전 세계 사람들이 알게 돼요. 예수님이 오시는 건요, 뉴스에 안 나와요. 인터넷 뉴스에 뜨지 않고요. KBS 방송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이 우주에 있는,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딱 방법은 하나밖에는 없어요. 저 우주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방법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실 때도 하나님이 어떻게 그 예수님 메시아 탄생을 알리셨습니까?
별,
별을 통해서 알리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모세가 출애굽을 할 때 그 모든 재앙 또한 자연 재앙이었다라는 거죠. 자연적인 재앙. 그 자연이라는 것, 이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지진이나 가뭄이나 또 이런 온난화나 또는 여러 가지 하늘의 이상 징후들이 우리가 정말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다라는 것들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건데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백성이냐? 순결한 백성이라는 거죠. 순결한 백성. 여러분들 이 불고기 백반에 맛있는 불고기 백반 했는데 거기다가 그 개똥 한 숟가락 집어넣으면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죠? 예, 못 먹는 음식 돼요. 여기 맛있는 주스 있는데 여기다가 똥 한 방울 떨어뜨리면요, 먹을 수 없는 음식이 돼요. 아마 맛에는 별 차이 없을 거예요. 아주 소량을 집어넣으면 맛은 별로 차이 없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안 이상은 절대로 먹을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순결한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순결한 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이 순결이라는 이 용어는 하나님께 속한 용어거든요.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이 하나님의 깨끗함, 거룩함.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너희도 전지전능해라 이런 얘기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 거룩이 뭐냐면은 깨끗한 거예요. 깨끗한 거. 세상의 것이 들어가 있지 않은 거, 정결한 거, 순결한 거, 이걸 얘기하죠. 똥이 들어간 음식을 먹을 수 없듯이 죄가 들어간 예배는 하나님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수천 번 예배를 드렸다 하더라도 욕심이 들어간 예배는 받지 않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의 이 정결한, 순결한 그것이 중요한데, 그럼 어떻게 우리가 순결해지느냐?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순결해질 수 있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여기 말씀에 보면은 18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자, 조상이 물려준 헛된 유전자가 우리 속에는 있어요. 죄의 유전자죠. 그 죄의 유전자로 인해서 우리는 죄를 져요. 안 하려고 해도 그렇게 돼요. 근데 그것을 대속함을 받은 것, 그것을 정결케 하는 것은 방법이 딱 하나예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예수님의 피는요, 죄가 없는 피거든요. 죄가 하나도 섞이지 않은 깨끗한 피예요. 그 정결한 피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그 보좌 앞에 그분의 피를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깨끗하지 못한 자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한 피로 은혜를 입은 자들이고 회복을 입은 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배에 나왔을 때 누구의 피를 의지하여?
주님의 피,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그 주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보혈 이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그다지 많이 강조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이 기독교의 신앙의 본질은요, 십자가고요, 예수님의 죽음이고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예요. 이것이 빠지면요, 기독교는 죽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의 값없는 은혜, 그분의 사랑, 그분의 보혈의 피, 이것을 마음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죄를 날마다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보배로운 피로 인해서 무엇을 돌아보냐? 나의 죄를 돌아보는 거예요. 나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기쁘시게 그것을 받으셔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주십니까? 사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용서하신 나 자신을 나 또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안에 죄가 왜 생깁니까? 죄라는 건요, 생기는 원리가요, 결핍에서 생기거든요. 결핍. 자, 선과 악을 딱 한마디로 말하면요, 선은 살리게 하는 거고요, 살게 하는 거고요, 악은 죽게 만드는 거예요. 선은 생명의 역사고요, 악은 사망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선이냐 악이냐 막 이렇게 골치 아프게 생각할 거 없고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요, 딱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셔요. 선은 생명의 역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근데 그 선의 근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거든요. 우리는 선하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죠. 그 생명은 사랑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선하시기 때문에 살아나게 하시고 생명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역사가 있어요. 그러면 악은 무엇입니까? 반대예요. 악은 살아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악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를 살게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살고 싶은데 점점 어떻게 됩니까? 악이 있으면 죽게 돼요. 인간관계에도요.